안녕하십니까. 네. 아, 저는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 저자 공미정입니다. 네. 한 방송을 한 이십 년 정도 했고요. 네. 그동안 아, 뭐 티비 하고 라디오 하다가 이제 음, 강연장, 강연하고 이제 강단을 쓰고 했었어요. 아, 좀 게으르다 보니까 유튜브 시장이 많이 활성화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뭐 이렇게 직접 피디님, 작가님들이 찍어주시는 경우에는 제가 좀 편하게 갔었는데, 이게 혼자 지금 뭐 편집도 해야 되고 촬영도 해야 되고 뭐, 어, 지금 메이크업을 안 하는 상태고요. 메이크업도 해야 되고 하니까, 어, 좀 많이 귀찮아했어요. 네. 그러다가 코로나로 지금 뭐 사실 강연 시장도 많이, 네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없어지고, 뭐 지금 어쨌든 네, 요즘은 다 온라인 시대니까 한번 용기라는 걸 내봤어요. 일단 뭐 책은 이 쇄까지 찍었고요. 이건 제가 직접 피땀 눈물로 어, 지은 네, 저서입니다. 음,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. 뭐 책을 통째로 읽어드릴 수도 있지만 일단은 뭐 소통하면서 한 분 한 분 찾아뵈려고 해요. 지금 많이 어색한 상태인데 댓글창이 이제 좀 약간 뭐 어, 악플도 많이 달리고 추한 경우도 있어서 뭐 어떤 진행자분은 댓글창을 아예 막아놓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상처받아요. 저도 뭐 예전에 방송할 때 그런 분들은 그렇게 드물었지만 공영방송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악플러들은 없었는데요. 뭐 중간에 고생을 좀 했었어요. 뭐, 예, 그 상처 주는 말들, 욕설이라든가 뭐 노래 안 틀어준다고 화내는 분들도 있었고, 뭐 성숙한 분들이니까 품위 있는 말은 네, 그 사람 빛내주잖아요. 매너, 그죠? 행동, 음, 말이 그 사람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또 책을 썼었고요. 한 십 분에서 지루하지 않게 뭐 매일이라고 약속은 못 드리겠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? 네, 그 정도 찾아뵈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오디오만 나가게끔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이왕이면은, 어, 서로 이렇게 피지컬 얼굴을 보고 네, 소통하는 게 음, 옳지 않을까 뭐 제 나름대로 생각이 들어서 네, 좀 과감하게 예전에는 막 분장실에서 분장하고 뭐, 네, 그렇게 카메라 앞에 섰었는데 다이어트도 많이 했어야 됐고 지금은 그런 건 이제 잊어버리고 좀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싶습니다. 일단 청하출판사에서 네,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. 지금 이렇게 휴대전화로 지금 찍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전화가 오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끊겨버리더라고요. 편집 과정이 녹록치는 않을 것 같은데 좀 어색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고, 제가 그 유튜브 프리미어 과정도 들어봤었는데 저는 좀 기계를 잘 못 만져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유치하게 편집을 할 수도 있으니까 처음 과정만 좀, 어, 애교 있게 넘어가 주세요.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. 네. 어, 이 책을 통해서 그 앞면이에요. 독자들에게 스피치에 대한 자신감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. 스피치를 통해 자신이 지닌 것을 충실히 드러내기만 한다면 반드시 스펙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책에 제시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좇다 보면 어느새 훌쩍 성장하고 변화된 자신과 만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. 오늘은 요 앞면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. 처음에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. 음, 원래 이제 예전에는 뭐 스펙 굉장히 중시, 지금도 마찬가지죠. 학교의 학생애들한테도 이야기를 들어보면 토익도 해야 되고 뭐 각종 자격증에다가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강구를 하던데, 어느 날부터 기업에서, 어, 그 사람을 뽑을 때, 음, 스펙도 물론 중시 여겼었지만 블라인드 이제 면접이라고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, 어, 이렇게 사람의 그 어떤 면을 먼저 알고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서 면접을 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유행하기 시작했어요, 기업에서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노련한 사람, 말을 잘하는 사람을 뽑게 되니까 실제로 스펙에 치이다 보니까 요즘 학생들 뭐 요즘 그 뭐 패러디도 나오잖아요. 요즘 학교 애들 말투 뭐 약간 입 머금고 발음 제대로 안 돼갖고 안녕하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더듬더듬 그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. 네. 그러니까 수업할 때 나와서 좀 이야기 좀 해보세요 하면 일단 시선을 못 마주치고, 그리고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못 해요. 근데 원래 이제 일 분 정도 스피치, 뭐 삼 분 스피치 하는데 실제로 일 분 굉장히 길입니다. 그러니까 방송할 때도 왜 노래가 한 삼 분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본인을 좀 소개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일 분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어떤 진행자들은 뭐 말하다 끊기면 막 노래라도 불러요. 왜냐하면 중간에 아무것도 안 하면은 사고가 나니까. 이게 스피치라는 게 실제로는 어려워요. 네, 누구나 다 말은 다 잘할 줄 알지만, 할 줄 알지만 자기 자신의 생각을 드러낸다는 거 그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. 그런데 돈 내고 스피치를 배우라고 하면 왠지 아까워요. 왜? 할 줄 아는 거니까. 태어나서부터 말은 하니까. 가장 큰 문제점은 말을 잘하려면 말을 잘 늘어뜨리거나 아니면은 뭐 말을 뭐 어구를 뭐 미사어구를 쓴다거나 이게 아니라 그 나의 기본적인 보이스 칼라부터 이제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음, 항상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. 복식호흡, 뭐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걸 많이 하라 그러면 의아해들어요. 왜 숨 쉬는 게 말과 상관이 있지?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. 아만 해도 벌써 어, 이 사람의 그 말이 설득력이 있고 설득력이 없고 이런 경우를 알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첫 그 면부터 음, 같이 함께 풀어볼 건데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.
먼저 자신감이에요. 말은. 네, 어떤 상황에 있- 있어서든 어, 쫄지 않는다 그러죠. 왜 그런 건 약간 비속어긴 한데 쫄지 않는다. 네. 요즘에 이제 막상 발표를 시켜보면은 사시나무 떨듯 떨고 이 강연을 할 때 뭐 시선 고정도 안 되고 그리고 우선 발음 자체가 뭉개지면은 사람들은 듣질 않아요. 그래서 보이스 컬러를 굉장히 중시 여기는데 불구하고 일반 사람들이 뭐 학원에 가서 배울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. 되게 비싸잖아요, 사실. 뭐 스피치 학원 뭐 예전에 뭐 기백만 원 갔는데 그 일 대일 코칭은 더 비싸거든요. 그래서 배우고 싶어도 그렇게 배우기가 쉬운 어떤 항목은 아니라는 거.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이제 교재를 썼는데 이게 교재 겸 뭐, 어, 네, 책 겸 뭐 그래요. 아이들한테는 교재로도 쓰이고. 그래서 일단 발성하는 방법이라든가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든가 그리고 나 자신을 잘 드러낼 수 있다든가 이런 방법들을 함께 강구하면서 네, 할 겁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첫날이라 지금 칠 분 이십삼 초? 근데 되게 어색하거든요. <laughs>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한번 편집을 해서 내보내고 반응을 보고 <laughs> 유튜브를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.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. 네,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네.